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 위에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셔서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질병이 고침받을 수 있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기 때문에 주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지난주에는 초가 하나 켜졌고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라서 두 개가 켜지고 다음 주에는 세 번째 주라서 세 개가 켜지고 마지막으로는 넷째 주에 마지막 네 번째 초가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하는 삼 절 말씀이 있어요. 이 의미는 굽어진 길이 있어요. 삐뚤삐뚤한 길, 울퉁불퉁한 길, 그런 길을 공사를 해서 편편하게 그리고 곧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의미로 곧게 하라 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가능하고 필요한 모든 조치를 다 취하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맡겨진 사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길을 곧게 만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복음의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의하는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했어요. 복음의 시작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의 시작과 끝은 다른 대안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마가복음의 서론이고 첫 번째 나오는 일 절 말씀이니까 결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 이전까지는 없었습니다. 인간의 진정한 복과 기쁨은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시작이라 라고 하는 구절이 있어요. 복음의 시작이라. 한글 성경에는 이 말 맨 끝에, 이 구절 맨 끝에, 일 절 맨 끝에 들어가 있는데 시작이라 라고 하는 말, 아르케라고 하는 헬라어거든요. 이 단어는 마가복음을 시작하는 원어 성경에 보면 제일 첫 번째 단어가 뭐냐면 아르케예요. 시작서부터 첫 번째, 그러니까 시작이라는 단어가 마가복음의 문장에 제일 처음 나오는 단어가 바로 아르케입니다. 원어 성경을 보면 아르케로 시작하는 그러한 구절이 바로 마가복음이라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은 그래서 시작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태초에라고 하는 구절이 두 군데가 나옵니다. 하나는 창세기에 나오고 또 하나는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런데 이 태초에가 요한복음에 보면 이 태초에라고 하는 헬라어는 엘 아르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아르케와 동의어예요. 태초에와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렇죠. 태초도 시작이고 시작이라는 말이 맞죠. 구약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 태초에라는 말을 다시 헬라어로 번역을 하면 그것도 엘 아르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르케로 시작하는 성경이 세 군데가 있는 거예요. 창세기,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이렇게 세 군데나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그래서요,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새 역사의 시작, 복음의 시작을 알리는 문구로 시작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라고 하는 말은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께서 인간의 구원 역사도 구원 사역도 수행하고 계시는 가리키는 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및 부활의 사실은 복음의 근본이요 시작입니다. 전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시간을 기점으로 하여 주전과 주후로 나눕니다. 주전은 비씨, 주후는 에이디. 그렇죠? 전, 주전, 주후로 나눕니다. 그 사이에 중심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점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전까지를 비씨, 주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난 다음에는 에이디라고 해서 주후라고 나뉘어요. 전 역사의, 온 인류의 역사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중심이 돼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주전과 주후로 나뉜다는 말씀이에요. 구약은 그럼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것을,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실 것을 예언해 놓은 책이 구약 성경이에요. 신약 성경은요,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시다가 십자가에 못 땅땅 박혀 돌아가신 것을 기록해 놓은 책이 신약 성경이에요.
그 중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라고 했어요. 누구를 두고 한 말씀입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온 인류의 역사의 시작은 예수님께로부터 시작하고 예수님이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날, 재림주로 오시는 날, 그날은 마지막 날이에요. 인류가 스탑하는 날입니다. 복음의 시작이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으로 모셔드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예수님이 막무가내로 처음부터 갑자기 이렇게 오신 분이 아니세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 아니세요. 그분은요, 구약 성경에 이미 오백 번씩이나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해 놓았어요. 하나님의 정말로 정확한 계획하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날, 그 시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보고 배우자라는 겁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서부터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록해 놓고 예언을 해 놓고 있습니다. 그것이 성취된 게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복음을 위해서 예비한 사람이었고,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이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고대 근동에 보면 왕이 행차할 때는 우리나라로 예를 들면 왕이 혼자 행차하나요? 아니잖아요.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 행차하는데 맨 앞에는 누가 섭니까? 취타대가 서요. 빵빠레를 울려요. 막 악기 동원하고 음악이 나오고, 그래서 누가 행차하는 줄을 알게 만듭니까? 왕이 행차하는 줄 알게 만들어요. 옛날에 고관댁에 보면 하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마를 맸어요. 가마 앞에 한 사람이 나가서 어이 물러가라, 어, 누구누구 나가신다, 정승대감 누구 나가신다 하는 거 우리가 티비에서 많이 봤잖아요. 그 사람, 그 사람의 역할이, 취타대의 역할이 누구냐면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말씀이에요.
왕의 행차 앞에 길을 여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 길을 여는 사람의 역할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말씀입니다. 요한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메시아를 위한 길을 여는 역할을 하는 자로 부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절을 볼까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사자가 누구입니까? 길을 여는 사람입니다. 앞에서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마치 왕이 행차할 때 그 앞길을 준비하는 사람처럼 세례 요한을 그렇게 준비시켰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사건은, 그러므로 이 역사적인 사건은 즉흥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우연히 벌어진 일이 아닙니다. 갑자기 나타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가운데 벌어진 일입니다. 그 계획입니다. 구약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언해 놓고요, 신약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성취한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해 놓은 구절이 오백 군데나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오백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 우리가 믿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예언해 놓은 구절이 몇 구절이라고요? 천오백 구절. 다시 재림주로 오실 것을 예언한 구절이 천오백 구절이래요. 아, 여러분들 지난주에 사간 우리 주님을 기다리며 그 주님을 기다리다라고 하는 우리 교단에서 나온 묵상집 오늘 아침에 안 읽고 오셨나 봐요. 거기에 그렇게 나왔거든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해 놓은 것은 오백 번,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실 것을 예언해 놓은 구절은 천오백 구절. 그렇게 저는 그거 읽었거든요. 오백 구절도 성취가 이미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이 그렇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어요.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면 오백 구절도 성취하신 하나님, 천오백 구절의 예언은 성취가 될까요? 안 될까요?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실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오백 번이 성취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천오백 번은 이루어질 것이 불보듯 뻔한 이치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맞이하고 기다리고 이 세례 요한의 역할을 누가 감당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초림주로 오실 때는 세례 요한이 감당했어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는 자들이었어요. 재림주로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역할, 그리고 그 길을 열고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미리 준비하는 역할을 누가 감당해야 됩니까? 우리가 감당해야 돼요.
그, 그것을 잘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물로 세례를 주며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자 많은 유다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왔어요. 그리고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받으러 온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칠 절 말씀을 볼까요? 나보다 능력이 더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옛날에는 신발이 오늘날처럼 좋은 신발이 있었던 때가 아니잖아요. 아, 뭐 조금 잘 사는 사람들은 우리나라도 가죽 신발 신고요. 좀 못 사는 사람들은 우리나라 짚신을 신었던 것처럼 옛날에는 잘 사는 사람들이 고대 근동에서는요 가죽 신발을 신었는데 오늘날처럼 이런 신발이 아니라 그냥 바닥 있고 그 위에다 끈을 이렇게 얼기설기 묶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그 종아리에다가 종아리 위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묶는 그런 신발이었어요. 그러니까 혼자 이게 신을 수가 없어. 그리고 혼자 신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하인들이 있었잖아요. 종들이 있었잖아요. 발을 이렇게 어디에 딱 올려놓으면 거기서 종들이 어떻게 합니까? 신발 잘 맞춰서 끈을 이렇게 발목에다도 조이고 그 다음에 쭉 올라오면서 종아리에다도 조여가지고 잘 풀 수 있게끔 꽉 묶어주는 역할을 누가 했어요? 종들이 했어요. 요한이 우리나라로 치면 종들이 뭐 했냐면 옛날에 사극을 보면 주인이 말을 타고 가려고 하면 누가 이렇게 등 이렇게 엎드리잖아요. 그럼 그 등 엎드린 그 발을 밟고 올라가서 말을 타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거랑 똑같은 역할이에요. 그 신발끈을 풀기도 묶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말은, 신발끈을 묶는 종들은 몸종이라고 해서 주인이랑 진짜 친하고 가까운 사이예요. 함부로 주인 곁에 갈 수도 없었어요. 그것보다도 자기는 더 못한 존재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요한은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그 중요한 역할도 내가 감당할 수가 없다. 그런 하찮은 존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팔 절 말씀을 볼까요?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라고 했어요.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밖에 할 수 없지만 지금 이스라엘 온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 회개하고 정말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요단 강가로 나와서 그래서 세례 요한이 위대한 선지자라고 그렇게 추앙받고 있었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묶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라고 얘기해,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 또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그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있어요. 본래 세례 요한은요, 제사장의 아들이에요. 제사장의 아들이면 나중에 뭐가 됩니까? 자동적으로 제사장이 되잖아요. 제사장이 되는데, 제사장이 되면 옷, 무슨 옷을 입고 있어요? 세마포 옷을 입고 있어요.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 세마포 옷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적에 우리들이 무슨 옷을 입고 예수님을 맞이합니까? 세마포 옷을 입고 맞이해요. 세마포 옷은요, 부드러운 천으로 아름답고 예쁜 옷이에요. 사람들을 보호하는 옷이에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요, 그것을 포기했어요. 그리고 뭐를 입었어요? 가죽 옷을 입었어요. 가죽 옷은 꺼끌꺼끌합니다. 그거 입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불편합니다. 활동하기에도 불편합니다. 답답합니다. 그런데 낙타 털옷을 입었어요. 가죽 옷을 입었어요. 무엇을 먹었습니까? 제사장은요, 제사를 드리고 나면 남은 것들 중에서 제사장의 몫이 있어요. 고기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그리고 알아서 하나님이 잘 특별한 일을 하지 않아도 먹을 것을 주고 그 다음에 살아갈 수 있게 해줘요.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제사장은. 그런데 그것을 포기하고요, 그는 광야에 나와서 생활하고 무엇을 먹었습니까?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어요. 그냥 우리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라고 해서 그냥 묵상을 안 하고 끝나서 그렇지요. 메뚜기 잡으려면 우리 어렸을 때 기억나시죠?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메뚜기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잡혀줍니까? 후루룩 날아가고 후루룩 뛰어가고 막 튀어오르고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나라가 그러면 메뚜기가 정말 많았을까요? 이스라엘 나라의 절반은 사막이에요. 사막에 메뚜기가 살 수 있나요? 없어요. 그럼 어디 가야 됩니까? 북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스라엘 나라에 풀이 많은 데로 올라가야 돼요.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라고 했는데 그거요, 잡아봐야 그냥 생으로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불을 지펴가지고 튀기든지 뭐 굽든지 그렇게 해서 그거, 예? 날개 이렇게 다 이렇게 태워가지고 그거 다 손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아, 꼭 안 드셔보신 분들처럼 얼굴 표정을 그렇게 하고 계시면 먹어본 저는 뭐가 됩니까 지금? 예? 그렇게 해서 그거 날개 다 떼고요, 또 그거 다 태우고, 그래서 태운 거 다 떨어뜨리고 그거 뒤에서부터 먹잖아요. 기억 안 나세요, 우리 권사님들?
그거 토끼풀 그거 저기 대 이거 하나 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다 껴가지고 그거 먹을 만치 해가지고요. 그거 잡으려면요 두 시간 세 시간 그 메뚜기를요 그냥 먹는 게 아니에요. 잡아서 불 펴가지고 혼자서 해 먹어야 되는데 잘 안 잡히는 날은 또 뭘 찾아요? 석청을 찾아요. 석청이 뭡니까? 꿀이잖아요. 바위 틈에 나오는 꿀이에요. 그런데 뭐 손에 닿을 만한 바위에 그 꿀이 있습니까? 올라가야 되잖아요. 위험하잖아요. 그거 일일이 다. 그러면 벌은 사람이 그 석청을 뛰어갈 적에 가만히 있습니까? 보호장구도 없잖아요, 옛날에는. 그럼 벌 쏘이기도 하고요, 아프기도 하고요, 따갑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도망을 치다가 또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요. 아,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고 생각해 보면요, 이 보통 고생이 아니에요. 아니 그냥 편안하게 제사장으로 있지. 지금 뭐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광야에 나가서 생활하다 보니까 고생을 사서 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렇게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 본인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니까, 그게 힘들고 어려워도, 그래서 좀 배고픔이 있어도, 음식을 마련하는데 고통이 좀 있어도, 벌에 물릴지언정 그것이 사명이라고 생각하니까, 그것이 고생이라고 여겨지면 그 일 못하는 거잖아요. 아, 나 다 때려치고 다시 그냥 아버지 밑에 들어가서 제사장 할래, 뭐 이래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먹을 것 주죠. 행복하게 옷 입을 옷 다 해주죠. 그냥 편안하게 예배만 인도하면 되고 제사만 드리면 되는데, 그, 그 쉽고 그 좋은 것들을 다 뿌리치고 세례 요한은요, 힘들고 어려운 길을 택한 거예요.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쳤어요. 예수님이 오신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재림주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어떤 어려움도 감내해내고 있습니까? 어떤 고통도 감내해내고 있습니까? 벌이 쏘는 고통이 우리한테 있으면 우리들은 도망치잖아요. 못하겠다고 그러잖아요. 아, 메뚜기를 어떻게 먹어? 그, 그 징그러운 걸 어떻게 먹어? 세상에 그건 먹을 음식이 아니지. 나는 다 하나님의 일을 하겠는데 그 메뚜기 때문에 하나님 일 못하겠다. 우리는 이런 핑계 대지 않나요?
세례 요한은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림주로 오실 적에 그 재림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데 어떠한 변명도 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내해야 낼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들을 잘 준비하고 잘 인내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약의 수많은 사건과 인물들이 있었지만 복음의 시작은 아닙니다. 요한이 와서 비로소 복음의 시작을 알리는 빵빠레를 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다 발수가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한 일은 무엇입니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습니다. 죄를 사하는 회개, 그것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죄사함의 회개 없이는 복음도 구원도 하나님 나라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세례 요한이 등장했다라고 하더라도 아직 복음의, 복음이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셔야 비로소 복음이 시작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가 임신해서 아기를 뱄어요. 그러면 아기의 생명의 시작은 언제부터입니까? 그가 태어나서 인생을 시작하는 그 생일날이, 기빠진 날이 그의 인생의 시작입니다. 뱃속에 있을 때는 인생이 시작된 거 아니에요. 어머니 품 안에서 어머니가 길러주고 양육해주고 먹을 것을 공급해주고 그러면서 자동으로 뱃속에서 열 달 동안 잘 엄마의 품에서 있다가 태어나는 날서부터 그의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태어난 날을 생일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영적으로 태어난 날이 있는 분들이 있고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을 만나서 영적으로 거듭나고 영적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날을 거듭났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것을 우리 성결교에서는 중생이라고 표현하고요. 거듭난 것은 중생, 다시 태어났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 같은 의미예요. 중생은 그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내가 다시 거듭난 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구세주가 되신 날, 그것이 바로 중생의 날입니다.
그날 중생의 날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복음이 시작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중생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중생한 이후에 다시 오실 주님 재림주를 기다리며 여러분들이 세례 요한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